학교 다녀왔습니다.
지은아, 지은아, 이리 와서 이것 좀 봐봐.
잠깐만 손 좀 씻고요.
알았어. 씻고 나와서 간식 먹어.
네.
빨리 와서 이것 좀 봐봐. 어, 너무 귀엽지? 어, 얘 배 나온 것 좀 봐.
우와, 정말 귀엽네요.
그치? 그럼 우리도 한 마리 키울까?
아니요.
왜? 너도 귀엽다면서.
아, 귀여운 건 맞지만 키우는 건 다르죠.
아, 왜 벌써 다 먹었어?
아, 오늘따라 선생님이 숙제를 너무 많이 내주셔가지고 숙제하러 빨리 가야 돼요.
아, 재미없기는. 에휴. 지은아!
아, 깜짝이야.
엄마가 생각을 해봤는데 어, 강아지를 키우면 집에 도둑도 안 들고 또 너무 귀엽고 또
엄마! 요즘 아파트에 도둑 들기 쉽지 않아요.
너도 동생 있으면 좋지 않겠어?
아, 강아지는 말이 안 통하잖아요. 동생이란 말이라도 통해야지.
뭐? 아라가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 한다고? 어, 그럼 키우면 되지. 어, 난 키우고 싶어도 못 키우는데. 딸내미 눈치 보느라고.
아휴.
어, 어떻게 맨날 청소하는데 먼지가 나오지?
엄마, 강아지 키우면 먼지에 털까지 쌓일걸요?
엄마는 청소가 너무 즐거워. 짜잔! 우리 지은이 좋아하는 닭강정이었어요.
우와!
<laughs> 맛있겠지?
응, 응.
짠!
우와.
음, 음. 음? 오산에 저런 데가 다 있어?
그럼 저희도 한번 가볼까요?
정말? 언제 갈까? 저기 가면 귀여운 강아지도 많겠다. 어, 지은아, 여기 되게 좋다. 그치?
네, 좋네요.
어, 뭐야. 얘는 너무 귀엽잖아.
으, 추워. 빨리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?
그래, 춥다. 빨리 들어가자. 우와, 와, 얘네 너무 예쁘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입양하러 오셨어요?
아니요.
네.
아, 아직 고민 중이신가 봐요. 그럼 일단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건 어떠세요?
네, 좋아요.
아, 네. 혹시 이전에 반려동물을 키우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
전 어렸을 때부터 키우고 싶었는데 부모님이 너무 반대하시고 여러 가지 상황상 키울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아이도 어느 정도 컸고 딸하고 같이 키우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서요.
아, 그러시군요. 저희 센터는 입양 신청서 작성 후 입양 전 이해 교육, 입양 후 이해 교육, 친화 교육 및 care and 훈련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니 입양 이후에도 어려운 점이 발생하시면 언제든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.
오, 정말요? 너무 좋네요.
그리고 저희 센터의 유기견들은 오산 댕댕이를 줄여서 오댕이라고.
오뎅이요? 오, 오뎅이래.
저 잠시만 기다리시면 제가 오늘 만나볼 오댕이를 데려올게요.
아, 네.
잠시만요.
빨리 보고 싶. 어, 지은아, 보리 좀 봐. 어, 너무 귀엽다. 지은아, 지은아? 왜 말이 없어?
이렇게 하얗고 귀여울 수가. 얘는 설탕이야.
지은아!
아, 깜짝이야.